따라서 투자자의 자질에 대한 요구도 시대와 더불어 전진한다. 이 시장에서는 눈물을 믿지 않고 성공만 믿고 성공과 실패로 여인 곳이기 때문에 어떻게 자신의 투자 종합 자질을 향상시키느냐가 중요한 문제이다. 특히 자본시장을 전면 개방하는 시기에 이런 추세는 더욱 뚜렷하고 절박해졌다. 투자자 자질의 가장 종합적이고 가장 전면적인 구현으로서의 심리 상태는 시종 하나의 관건이다. 인간성의 약점, 주식시장에서의 두려움과 탐욕은 눈에 잘 뜨이고 드러나게 표현된다. 어떤 사람의 본성은 이 시장에서는 보이지 않고 감춰질 수 없게 된다. 돈은 시금석이다. 그 중에서도 두려움과 탐욕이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난다. 윌리엄 세익스피어, 돈명언, 두려움과 탐욕은 서로 대립돼 보이지만 주식시장에서는 쌍둥이처럼 구분된다. 주식이 올랐으니 더 오르기를 바라니 욕심이 득세하는 것이다. 헨리 루이스 맹코, 인내명언, 결국 주가가 오르지 않고 오히려 내렸다. 반대로 주식이 떨어지면 의기소침해지고 공포와 위축이 마음을 지배하게 된다. 그 결과 유리한 기회를 놓쳐 유리한 성과를 확대하지 못하는 시기를 놓쳤다. 주가가 위약해진다는 것은 일반적으로 주식시장 투자자들의 기본기망이라고 말할 수 있다. 왜냐하면 주식시장에 들어가는 모든 투자자는 돈을 빌려서 시장에 가입하는 것이 소수이고 절대수가 자기 자본이기 때문에 어떤 방면에서 확실히 성공한 자이다. 때문에 일반적으로 그들은 시장의 평균 수익에 만족하지 않고 시장을 초월하는 초과 수익을 기대하며 더구나 손해를 보겠다고 협찰하러 오거나 희망 프로젝트에 참가하지 않는다. 약세장에선 말할 것도 없다. 지수를 벌었다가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다. 사실이 증명하다시피 주가지수를 이기려는 희망은 좋으나 그리 실제적이 못된다. 여기에는 주로 다음과 같은 몇 가지 원인이 있다. 우선 종합지수의 부풀리기 요인이 안에 있다. 신주가 잇따라 발행됨에 따라 지수가 상승하는 관성이 있다. 둘째, 일반적으로 계산의 상승폭은 항상 최저점에서 시작되지만 최저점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입니까? 그 다음, 투자자는 모든 자금을 주식으로 바꿀 수 없다. 즉 반드시 일부 여유돈을 남겨 놓아야 한다. 아무리 전문가 투자라도 주가지수를 이기기가 쉽지 않다는 얘기다. 보통 사람이 바뀌니 더 어렵다. 왜냐하면 주식시장은 정말 변화무쌍하여 오르락내리락하는 현상이 무상하여 분명히 오를 것 같지만 오히려 끊임없이 내리막길을 걷기 때문이다. 분명히 주가가 바닥을 쳤음에도 불구하고 승승장구하고 있다. 투자자들이 돈을 벌기 위해 이 시장에 온 것 아닙니까? 비록 돈을 조금 벌더라도 마음속으로 즐거워한다.
왜냐하면 이렇게 하면 자사의 성공, 성공의 희열, 재부재분배의 성공을 느낄 수 있기 때문이다. 시행착오를 줄이고 성공에 더욱 접근하는 것은 관건적인 문제이다. 두려움과 탐욕을 멀리하려면 반드시 오르거나 내리거나 슬프지 않게 해야 한다. 사실 주식시장에서 근본적인 이익을 얻는 방식은 바로 싸게 매입하고 높게 매도하는 것이다. 중국 주식시장에는 현재 공매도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저점에서 사들인 후 고점에서 팔아야 이익을 낼 수 있다. 이는 현재 주식의 등락을 너무 의식하지 말고 한 투자 주기 내 등락폭에 착안해야 한다는 뜻이다. 현재 상승폭이 비교적 큰 주식은 주식 시가가 증가되었다는 것을 설명할 뿐만 아니라 장래의 위험이 증가되었다는 것을 설명해준다. 현재 하락폭이 비교적 큰 주식은 당신의 시가가 다소 위축됐다는 것을 설명할 뿐 아니라 동시에 후장가의 하락 압력이 작다는 것을 설명한다. 오르기만 하고 내리지 않는 주식이 없고 내리기만 하는 주식도 없기 때문이다. 즉 내릴 때 사고 오를 때 팔면 생각지도 못한 효과를 거두게 된다. 음의 매수 양도의 전략은 약한 장세에서 특히 효과가 있다. 두려움과 욕심을 극복하면 고독과 함께 간다. 고독의 고수는 이렇게 나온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외로움이 필요하고 외로움을 웃으며 감싸는 것일까요? 그 원인은 오직 하나뿐이다. 이렇게 해야만 잡념을 버리고 마음을 가라앉혀 분석하고 정확한 판단을 할 수 있다. 성공은 외로움의 힘을 느끼게 한다. 마찬가지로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얻으려면 외로움을 잘 참아야 한다. 외로움은 군중심리를 극복하는 것이다. 사람은 모두 어리석기 그지없고 큰 지혜는 소수의 손에 있다. 마더 테레사, 고독명언, 각 분야에서 성공한 사람은 소수인 것이 바로 이 도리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시끄러운 환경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주식시장의 금관과 함정을 진지하게 분석하고 어떻게 제때에 정확하게 조작하며 어떻게 이익을 얻을 수 있는지 생각해보라. 대체로 이 시장에 온 사람들은 수중에 남아도는 돈이 좀 있고 어느 방면에서 성과가 좀 있으며 모두 자신의 사유관성을 갖고 있다. 하지만 주식시장에서는 이런 사고방식이 통하지 않고 때로는 치명적일 때도 있다. 그래서 경험의 틀에 박힌 외로움 속에서 유용한 투자 전략을 찾아야 한다. 조금 가혹한 이 시장에서 인내와 외로움을 배우고 외로움을 체득하며 궁극적으로는 외로움을 즐겨야 한다. 외로움을 견딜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은 성공 여부의 아주 중요한 요소이다. 또한 외로움의 기분은 견디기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앞에 웃음 자를 추가해야 합니다. 오직 이렇게 해야만 괴로움을 즐거움으로 우리의 고통을 감소하기 위해서 외로움 속에서 약간의 온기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여전히 가벼움과 즐거움을 좋아합니다.
공포와 탐욕을 억제하면 만족할 수 있다는 점도 주식시장에서 유용하다. 신주가 끊임없이 상장됨에 따라 주식 수량도 배로 늘어 현재 상해, 상해 두 증시에 도합 1000여 개의 주식이 있다. 특히 중소투자자에게 있어서 매일 1000여 개의 주식을 모두 따라잡아야 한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비현실적이다. 그래서 몇몇 다크호스를 놓쳐 이득을 볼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것은 불가피하다. 동시에 개별 주식에 대한 전반적인 영향력의 지속적인 약화를 따라 점점 더 많은 개별 주식이 반대 추세를 보여 주가지수는 하락할 때 또한 상승하는 주식이 있고 또한 주가지수는 상승할 때 또한 하락하는 주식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매일매일 상승하는 주식이 있고 매일매일 돈을 벌 기회가 있지만 우리는 모든 기회를 다 잡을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우리는 우리가 잡을 수 있는 기회만을 잡을 수 있고 다른 것은 그저 구경만 할 뿐이다. 생선을 먹을 때는 중간만 먹듯이 만족하고 즐거워할 줄 알아야 한다. 주식시장에서 남는 돈이 있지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돈만 벌어야 한다. 마크 트웨인 돈명언 돈을 벌 수 있어야 두려움과 탐욕에 사로잡혀 고통받지 않고 만족한 사람이 늘 즐거워해야 마음의 꽃을 피우지 않고 웃음으로 부를 가질 수 있다.